대체 뭐야? 드론계의 어벤져스. L900L Pro MAX GPS 드론은 진정한 드론 매니아를 위한 완벽한 선택이에요. 4K 해상도의 듀얼 카메라 덕분에 정말 선명한 영상과 사진을 촬영할 수 있어요. 장애물 회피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비행 중에도 안전하게 날릴 수 있답니다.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어디서든 쉽게 날릴 수 있어요. 최대 바람 속도 저항도 괜찮아서 바람이 불어도 걱정 없어요. 정말 즐거운 드론 경험을 선사하는 이 제품 강력 추천합니다. 이 드론은 정말 대박이에요. 30분이라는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촬영 시간 걱정 없이 마음껏 비행할 수 있었어요. 특히 4K 해상도의 영상 퀄리티는 놀라울 정도로 선명해서 자연 풍경을 담기에 완벽하답니다. 레이저 장애물 회피 기능 덕분에 비행 중 안전하게 조작할 수 있었고 광학 흐름 위치 시스템도 안정적인 비행을 도와주었어요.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성도 좋고 바람 저항성도 뛰어나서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이 드론으로 멋진 순간들을 담아보세요. AE86 PRO MAX 드론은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. 8K 해상도의 듀얼 카메라 덕분에 영상 퀄리티가 끝내줘요. 비행 중에도 안정적인 hovering 기능이 있어서 초보자도 쉽게 조작할 수 있답니다. 레이저 장애물 회피 기능은 정말 편리하더라고요. 바람 저항도 잘 견디고 배터리도 쉽게 교체할 수 있어 장시간 촬영이 가능해요. 디자인 또한 세련돼서 소장 가치가 높답니다. 드론 촬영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